하이염. 여러분, 어제 좀 무겁게 먹었더니 몸이 이렇게 무거울 수가 없어요. 너무너무 몸이 무거워서 오늘 운동할 때 죽을 뻔했어요. 와, 불고기다. 엄마표 소스.
엄마 이거 뭐야?
꼈다. 꼈다. 할머니가 맛있대?
응.
땅콩가루. 나 옛날에 이런 거 진짜 싫어했는데. 미세먼지 때문에 아픔이나 고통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대. 피로함이나.
피부병도 생겼더만 어제 그 형아가 순종아 똥 밟았대 아침에. 응?
순종이 똥.
순종이 똥을 꽉 밟았다는데.
순종이 똥 로또 사.
로또를 오늘 큰 걸 하나 샀어야 되는데.
왜 고기를 밟았어 근데 너는?
아, 그 샤워하고 나와서 빨래통
아,
그냥 빨래통에 옷 넣는다고 가다가 쭉 밟았나 보지.
넣어줄 거예요.
미끄덩?
아, 뭐가 물컹해가지고.
크게 밟았어?
아니야, 근데 큰 똥은 아니었는데 그래도 발에 이렇게 묻었지, 여기 이렇게.
쪽.
어?
요리 보고 진짜 짜자짜. 여러분, 저는 지금 순종이 귀 때문에 병원에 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핸드폰을 안 가지고 왔어요. 굉장히 불안하답니다. 핸드폰 없이 옛날엔 어떻게 살았을까요? 아이고, 우리 순종이 고생했네. 순종? 이리 와. 옳지, 옳지. 여기에 싸서 가. 이렇게. 차키 떨어졌어. 순종이 귀 가려워요. 진정하세요. 결국엔 핸드폰도 다시 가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순종이 귀 진료 좀 보려고요. 순종아, 집에 잘 왔지? 아니, 동물병원에 강아지 사진을 프린트해서 핸드폰 케이스를 만들어 주더라고요. 뭔가 욕심났어요. 실물 보니까 정말 너무 예뻤어요. 하이리도 귀여운데. 하이염. 짜장면 탕수육!
쟁반 짜장이 얼마나 맛있어.
오랜만에 먹어보자.
그래서 비싼가 봐. 새로 나온 거다.
끌레드 보떼도 아니고 끌레드 베로까지.
너가 좋아하는 양송이.
그래, 순종이 약 먹어야 되는데 소리 너무 크다.
선전할 땐 소리가 큰데.
이게 볼륨이 다 안 맞아서 그런 것 같아. 편집할 때 다들. 이거 재밌네.
응. 연기도 잘 잘해.
고데기 안 한 제 머리 실화입니까? 선크림 바르고 일을 하러. 아이고, 늘어져서 쉬다가 다시 일 좀 해보러 갑니다. 이게 프리랜서의 한 번 늘어지면 계속 늘어져요. 그래서 몸을 계속 굴려야 돼요. 이게 계속 일을 막 하면은 아 피곤해 하면서도 막 계속 하게 되거든요. 근데 아 이제 쉬어야지 이러면은 할 게 산더미인데도 계속 쉬어. 다시 해야지요. 어제는 잠을 너무 많이 잤어요. 아니 저의 고질병. 소화가 또 좀 안 되더니 잠이 그렇게 올 수가 없어요. 몸이 그냥 딱 붙어버려가지고 일어나지지를 않아서 좀 먹었다고 이러기야. 아마 저 반복일걸요? 3월, 4월 되면 이래요. 여기에서 이제 찬 거 먹잖아요. 훅 가요. 이게 일상을 기록하니까 저에 대해서 되게 알아보게 돼요. 여러분들도 해보세요. 이게 좋아요. 그러니까 누가 많이 봐주면 당연히 너무 좋지만 그것도 좋은데 나에 대해서 좀 파악을 하게 되더라고요. 한 2년 넘게 하면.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내가 싫어하는 게 뭔지, 나는 언제 몸이 안 좋아지는지. 근데 이런 게 좀 객관적으로 판단이 되고 나니까 내가 아픈 게 예전에는 내 감정에 문제가 생겨서 막 아픈 걸로 착각하고 막 이러면서 더 감정이 우울하게 빠지거나 막 이러기 쉬웠거든요. 근데 그게 객관화가 되면서 아, 내가 감정이 지금 그런 게 아니라 아, 나는 이맘때가 되면 내 몸이 늘 그랬구나 이렇게 객관적으로 알게 되면서 감정에 골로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사람 몸에는 그런 사이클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정말 조심해야 하는 음식이 뭔지도 좀 알게 되고. 그래서 일상 vlog는 진짜 많이 많이 조금만 사진이나 영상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전 적극 권장합니다. 그리고 뭐 제가 말이 나왔으니까 말씀을 드리지만 뭐 편집 어떻게 해요? 프로그램 뭐 쓰세요? 이런 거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일단 편집 프로그램은 저는 파이널 컷을 쓰지만 저 맨 처음에 시작할 때는 뭘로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그냥 맥북에 깔려있는 거 어디서 주워들은 막 아이무비로 편집 가능합니다. 영화같이 내 일상 뭔가 어디서 주워들은 것 같아요. 편집 된다고. 그래서 그냥 아이무비 열어가지고 그냥 깔짝깔짝 했었던 거거든요. 근데 또 윈도우에는 윈도우 무비 메이커도 있고 뭐 돈을 내야 되긴 하지만 어도비도 있고 프리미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로 뭐 곰 플레이어로 편집도 한다 하더라고요. 옹알이는 그렇게 시작했으니까. 그냥 내가 가장 가까이에 뭔가 와닿는 프로그램이 또 있어요. 제가 아무리 뭘 쓴다고 해도 누군가가 다른 프로그램을 추천을 해도 내가 꽂히는 거 쓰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부터 그냥 시작하면 되는 것 같아요. 뭐 편집 어떻게 해요?
뭐 방법을 알려줄 수는 있겠지만 그런 거 학원에서도 참 많이 알려주는데 막상 그런 거 학원에서 들으면 내가 원했던 게 아닌데? 막 이런 생각 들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뭐 배워야 시작하실 수 있는 분들 스타일은 그렇게 하시면 되지만 딱히 그런 거 아니시라면 일단 찍어가지고 막 이렇게 여기를 잘라야 되나? 막 저기를 없애야 되나? 막 몇 분이어야 되지? 감이 하나도 안 오는데 그때부터 시작을 해야 맞는 것 같아요. 하다 보면 감이 오는 거니까. 또 하다 보면 편집을 생각하면서 촬영도 할 수 있게 되고, 저는 유튜브 영상은 차근차근 배워서 이런 개념이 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유튜브는 그냥 일단 뭔가에 흥미가 생겨서 아 해보자 이러면서 하게 되는 그런 분야인 것 같아서 더 진입 장벽이 낮다고 생각해요. 뭐 어차피 어떻게 시작을 하든 처음부터 잘할 순 없는 거니까. 어떻게 완벽하게 시작을 해도 분명히 3년 뒤에 내 모습이 더 나아져 있을 거기 때문에 저는 시작을 되게 잘해야지 라는 그런 마음이 좀 덜해요. 그래서 일상 기록 강력 추천합니다. 특히 가족과의 모습을 담고 싶거나 뭐 현재 내 옆에 있는 연인과의 모습을 담고 싶거나 막 담고 싶잖아요. 그런 것들부터 시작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고데기를 샀는데 제가 쓰는 고데기가 너무 머릿결이 너무 상하는 것 같아가지고 글램팜이 갖고 싶었지만 또 본고데기 하면 그리에이트 아니겠습니까? 거의 티타늄 미러 32mm예요. 어디 한번 머리카락이 잘 빠져나올까요? 아, 보다나는 되게 헐거운데 이거는 되게 좀 빡빡하다. 오, 아, 지금 이거는 열 없이 한번 해보는 건데 얘는 좀 빡빡하네요. 머리카락이 싹싹 잘 빠져나오는 느낌은 지금, 아, 된다. 어허. 오, 괜찮은 것 같아요. 제 머리가 지금 개털이지만 앞으로 제가 엄청 잘 쓸 그럴 고데기예요. 200도까지 되고 이렇게 버튼식으로 뿅뿅뿅 올리게 되는 티타늄 그리에이트. 제품명 전기 머리 인두. 아, 이렇게 써있군요. 그래요. 여러분, 저 배고파서 손이 덜덜덜 떨리고 제정신이 아니에요. 고수 많이. 배고파서 화날 때는 단무지를 먼저 먹어요. 여기다가 고수를 왕창. 나시고랭.
샐러드까지. 아, 벌벌 떨리는 게 조금 잠잠해졌는데 살짝 모자라니까 주스를 먹고요. 빵을 좀 먹어볼게요. 오늘은 뚜스레스 주어스 빵을 한번 좀 먹어볼게요. <laughs> 왜 그래? 아, 주시 닫았어요. 아, 짜증나. 우리 엄마가 좋아하는 칫솔을 사러 올리브영으로 갑니다.
Go go go!
아, 저는 까먹고 있었는데 실버라인이 기억력이 좋아요. 우리 엄마 좋아하겠네? 이거 에비스 프리미엄 케어. 이거 저희 엄마 짱 좋아해요. 아니, 뒤에 거다. 이거 아니다. 이건데 이거. 두 개 살게요. 메디힐이 그렇게 좋다는데 한 번도 안 써봤는데 한번 써볼까요? 보습 물광으로 하나만 사봐야지. 와, 여러분, 초코 쿠키 쉐이크 진짜 맛있어요. 달긴 달인데 막 미친 듯이 달지 않고.